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조사 시 유의사항 나옵니다. 여기 상식 수준에서 문제가 출제되는데, 자, 그 디귿 부분만 좀 볼게요. 유의사항, 디귿 부분만. 자, 유의사항인데 우리가 교통조사를 할 때 차량을 특정해갖고 조사를 하면 정확한 값이 안 나와. 그래서 차량의 어떤 표본수를 뽑을 때, 표본을 뽑을 때는 임의적으로 뽑아야 돼요. 마구잡이로. 그죠? 그래 정확한 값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됐고, 그 다음에 뭐 지점 속도 조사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나왔죠? 네. 자, 앞에서 얘기했던 요거예요. 요거. 자, 요거 디테일 나왔는데 결국은 한 지점에 대해서 속도 조사를 하는 거고, 왜 하는 거야? 자, 과속 때문에 그런 거지. 과속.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과속이고, 설계 당시에 요걸 조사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설계 속도를 뽑겠다. 여기 이 정도 속도가 돼야 되는구나. 자, 요런 거를 설계 속도, 제한 속도 이 정도로 제한을 해야 되는구나. 네, 제한 속도를 뽑겠다 이거죠. 교통표지판 위치 설정, 사고와 속도의 분석 관계, 네, 그런 것들 뽑으려고 하는 거. 특히 과속 때문에 그런 거야. 과속 때문에. 그리고 제한 속도를 뽑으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지점 속도가 결국은 사고하고 이어지죠. 네, 구간 속도는 사고와 관계이 없어. 그죠? 그래서 사고 부분에 대한 원인 조사 부분, 이런 쪽에 이용을 하게 되지요. 자, 핵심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차량 속도 조사 유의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냐? 1번. 모든 표본은 임의로 추출하되 전체 교통률을 대표할 수 있어야 된다. 좋고요. 임의. 자, 2번. 운전자에게 조사 장비가 노출되지 않도록 한다. 그죠? 운전자 조사 장비 보면 어떻게 돼? 빨리 가다가도 뭐지? 그러면서 카메라 의식하면서 좀 이렇게 보기도 하고 갑자기 뭐죠? 속도도 줄이고 그러면 안 되고요. 3번. 차량군에서 마지막으로 주행하는 차량을 표본으로 선정한다. 왜? 임의로 선정하려며. 그죠? 마지막으로 선정하는 마지막 차량을 굳이 꼭 찍을 필요는 없는 거죠. 임의로 가야 돼. 임의성 확보에 위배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고요. 4번 대형 차량의 혼입률을 고려하여 대형 차량의 표본을 조사한다. 그죠? 네, 이것도 맞는 내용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스크린라인 조사 부분을 좀 해보도록 하죠. 스크린라인. 자, 스크린라인 조사는 우리가, 자, 요거는 이제 2차 조사 개념이에요. 2차 조사 개념. 2차 조사 개념입니다. 2차 조사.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최초의 스크린라인 조사를 하는 건 아니고 2차 조사의 개념이다. 즉 2차 조사의 개념이란 건 뭐냐면 기존에 조사되었던 어떤 교통량에 대해서 기존 조사된 교통량에 대해서 어떤 과정이냐면 검증하는 거예요. 검증.
예, 검증을 위해서 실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검증하고 나서 수정 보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수정 보완을 하게 돼요. 여기 스크린라인 조사의 취지예요. 그리고 이제 목적이고요. 자, 그래서 고려사항 보면 라인이 존의 중심을 지나지 않도록 한다. 폐쇄선과 근접하지 않도록 한다. 여러 개의 라인 설정 시 라인 간 적정 간격을 유지하도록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교통존을 뽑고, 자, 교통존을 뽑고, 그 다음에 자, 교통존을 뽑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교통존을 뽑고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들어가죠. 근데 이 중심을 지나가면 안 되고, 특히나 이 폐쇄선을 지나가면 안 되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조사 방법 나오죠. 간선도로상의 가상선, 가상선의 동그라미, 가상선을 그어 통과하는 교통량을 조사한다. 간선도로상에 위치한 교차를 통과하는 교통량을 조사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간선도로 연속류는 동그라미 1번 연속류에 대해서 보는 거고요. 동그라미 2번이 단속류, 즉 교차로에 대해서 가상선을 그어서 진행을 하는 방식이 되겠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핵심 문제 보겠습니다. 자, 기종점 조사의 분석 결과에 대한 정확성 검토를 위하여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된 조사 방법 어떤 거? 스크린라인 조사 방법이 되겠다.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폐쇄선 조사 한번 보겠습니다. 폐쇄선 조사. 자, 폐쇄선 조사하기 전에 자, 폐쇄선 조사하기 전에 좀 지울까요? 그렇죠? 오늘 판서가 좀 많네. 그죠? 이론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좀 판서가 좀 많네요. 그죠? 자, 이거 좀 지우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폐쇄선 조사. 폐쇄선 조사 여러분들이 보면 그 조사 지역 밖에 출발점 목적지를 정해놓고 가진 통행량을 조사해 놓는 내용이다 라는 거죠. 자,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쉽게 가져가셔야 돼. 쉽게 가져야 돼. 지금 핵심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편하게 좀 쉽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잘 캐치하셔야 돼요. 자, 폐쇄선 조사입니다. 폐쇄선 조사. 자, 폐쇄선 조사 개념 보면요. 교통조사 시 조사지 대상 지역 밖에 출발지 또는 목적지를 가진 통행을 조사하는 방법이다 라는 거죠. 네, 우리가 이제 존을 그려놓고 요 존에서 요 존을 통과하는 거야. 이렇게 쭉 존을 통과해서 이런 식으로 밖에. 네. 자, 여기 폐쇄선 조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폐쇄선 설정 시 고려사항. 자, 기역 폐쇄선을 가급적 행정구역과 행정구역 경계선과 일치시킨다. 거기 행정구역 경계선에다 밑줄 치시고요. 자, 니은 주변에 동이 위치하면 폐쇄선 내에 포함시키도록 한다. 주변의 동. 근데 이게 주변의 동에 옛날 이제 학문에서 주변의 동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주변의 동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다른 말로 위성도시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예, 교통에서 위성도시. 그래서 주변에 위성도시를 포함시킨다. 이런 식으로 지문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폐쇄선을 횡단한 도로나 철도가 가급적 최소화되도록 한다. 도시 주변의 장래 도시화 지역을 가급적 폐쇄선 내에 포함하도록 한다. 대부분 다 포함하자 이거죠. 네, 대부분 다 포함하자.